그 이 장 일 절 안에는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붙잡을 수 있는 네 가지 덕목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첫째, 주 안에서의 권면. 두 번째, 주 안에서의 사랑과 위로. 세 번째, 성령의 교제. 네 번째, 주 안에서의 긍휼과 자비. 이 네 가지 덕목을 왜 소개하고 있는가? 우리가 그런 덕목을 본받기 위해서 늘 간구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의 겸손을 본받는 삶의 기쁨을 늘 삶 속에서 맛볼 수 있으니까. 간략하게 첫째, 무슨 권면이나. 그러므로 다음에 나와 있는 무슨 권면이나. 바울 사도가 천구백 년 전 소아시아 여러 지역 교회, 지역 교회에 대해서 성령 안에서 말씀으로 권면한 것처럼 우리도 일상의 삶 속에서 또 학의 수양회 중에도 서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권면함으로 우리는 기쁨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제 신앙생활의 체험 가운데 아주 힘들고 어려웠을 때 말씀으로 위로를 받았던 말씀이 있어요. 시편 백십구 편 구십이 절 구십삼 절. 뭐 기억 못하셔도 상관없어요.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의 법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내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형제 자매들을 우리가 위로할 때 뭐 인간적인 말로 그 고난의 얘기를 잘 들어주는 것도 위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가장 기쁨의 위로는 말씀으로, 합당한 말씀으로. 그래서 경우에 합당한 말이 은쟁반에 금사과 같다고 그랬어요. 금쟁반에 은사과 같다고 그랬어요. 음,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과 같다. 그렇게 합당한 말씀으로 우리가 권면할 때 우리는 교제 속에서 기쁨을 회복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시편 기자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주의 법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면 주께서 이것으로 나를 살게 하였음이니이다. 그런 체험이 없이는 할 수 없는 고백입니다.
우리는 시편이나 그 밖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 말씀이 좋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내 삶 속에서 내 신앙 고백이, 내 삶 속에서 내 신앙 고백이 바로 이 시편 기자의, 이 욥 선지자의, 이 바울 사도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랑의 무슨 위로나. 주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리고 바울 사도가 빌립보 성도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고 사랑으로 연약한 형제 자매들을 위로함으로 기쁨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우리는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 왜 주의 날에 이렇게 함께 모여 말씀을 배웁니까? 모여야 배운 말씀을 교제 속에서 실천할 수 있습니까? 바울 사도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주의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런데 모이기를 힘쓰지 않고 주일날도 잘 안 나오는데 학예 수양에 잘 참석하겠어요? 네. 정말 연약한 형제 자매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우리 함께 교제하고 있는 형제 자매들에게 빠짐없이 학예 수양에 함께 갑시다. 난 안 갈 테니까 형제님만 가십시오가 아니라 함께 갑시다. 그리고 가기만 할 게 아니라 학예 수양회를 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잃어진 영혼을 구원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새로 말씀 듣는 분을 함께 모시고 갑시다. 못 모시고 가는 분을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 구역에서 우리 교 부서에서 모시고 가는 분을 위해서 더 간절히 기도합시다. 이런 사랑과 선행의 권면이 있을 때 우리는 기쁨의 교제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 성령의 무슨 교제나. 우리가 성령의 은사로 거듭났습니다. 성령이 내 안에 오시고 놀라운 죄사함의 비밀이 깨달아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은사로 거듭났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제 안에서 성령을 쫓아 행하면 육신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는 기쁨의 삶을 살 수 있다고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서신 속에 이야기하고 있죠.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신의 소욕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마음속에 학예 수양에 가고 싶다, 가야겠다, 모시고 가고 싶다, 그런 소욕은 전부가 다 성령의 소욕입니다. 꼭 가야 되나? 뭐 일 년 좀 빠져도 괜찮지 않아? 그런 생각은 죄송하지만 성령의 소욕이 아닙니다. 그건 육신의.
잘못된 소리죠. 내 안에 일어나는 마음이 정말 성령의 소욕인지 아니면 내 인간적인 어떤 육신의 소욕인지 그걸 어떻게 구별할 수 있냐. 잠잠히 기도해 보세요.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을 뒤에는 바로의 군대들, 앞에는 홍해바다, 그야말로 진퇴양난의 위기 속에서도 뭐라고 했어요? 너희는 가만히 여호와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보라. 그 상황이 지금 가만히 있을 상황입니까? 막 아우성을 치고 울고 불고 어떤 사람들은 바다로 뛰어들지도 몰라요, 성급하게. 그런 상황 속에서 모세는 뭐라고 말합니까? 그 이백만에 가까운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가만히 여호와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보라. 잠언에도 그런 말씀이 있죠. 잠잠하면 우매자처럼 보인다고요. 지혜자처럼 보인다고. 실은 그냥 잠잠한 게 아니에요. 잠잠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왜 이런 상황에 처하게 하시는지 잠잠히 기도하란 말씀이죠. 실은 성령의 성령을 좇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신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네 번째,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긍휼, 긍휼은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지요. 보통 인간의 사랑에서는 잘 쓰지 않는 말입니다. 긍휼. 긍휼은 사랑에서 비롯되는 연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민. 어떤 형제자매에 대해서 연민을 느껴본 적이 있지요. 해마다 하계수양에 가지 못하는 형제자매를 보면 우리는 긍휼을 느낀다고 하기에는 좀 부족한, 온전하지 못한 인간이지만 연민을 느낄 수는 있죠. 어떻게 하면 저 형제자매님을 하계수양에 같이 모시고 갈 수 있을까? 하계수양에 매년 참석하는데 십 년이 다 되도록 한 분도 못 모시고 가는 그런 분을 보아도 좀 연민의 마음이 생기지 않아요? 오히려 어쩌면 긍휼이라는 하나님의 사랑을 인간적인 사랑으로 바꿔서 가장 쉽게 이해한다면 연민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만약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내 주변에 있는 어떤 형제 자매들을 보면서 연민을 느끼지 못한다면 아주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서양의 한 철학자가 그렇게 말했죠. 모든 사랑에는 연민이 포함된다. 연민이 없는 사랑은 이기심이다. 남아있는 이 주 동안 내 주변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보면서 연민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연민의 마음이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 자비입니다. 긍휼이 행함으로 나타나는 것이 자비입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지옥 구덩이에서 건져주시는 자비가 나타났잖아요. 우리도 그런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면 우리 주변 형제 자매들에게 우리도 그런 사랑을 베풀어야 하지 않겠어요? 그런 연민을 나타내야 하지 않겠어요? 연민은 마음속으로 느끼는 것이지만 그 연민이 행동으로 나타날 때 그게 사랑이에요. 자비, 우리말로 번역하면 사랑이죠. 그래서 늘 우리 주변에 있는 참 연약한 지체를 위해서 돌아보는 마음이 필요합니다.